이거 같이 같이 먹어야 돼.
다운이요. 준 안녕. 애기즈 서준이.
그만 그만 더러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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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요. 이거 닦았어요.
족발이요?
됐네.
<laughs> 우와, 맛있겠다.
어, 진짜 많이 나네.
어.
이게 증명서는 그냥
유튜브 보고 있어?
너무 너무 재밌는 얘기를 하잖아, 언니가. 이거 딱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빨리 깨워라.
어, 지금 보냈어.
그때도 땀 식은 땀 엄청 나.
많이 치면 또 이거 반씩 나눠 아니면 때로 모임을 취소하나?
어.
애기가 먹을 수 있는 게
아, 맞네. 애기 먹으려고 삼계탕이야?
어, 근데 생각보다 잘 나오네. 만 삼천 원이었는데 잘 나오네.
푸짐하네.
어, 어, 이것도 괜찮다.
푸짐하다.
어.
어, 여기 안 무서워?
오, 잘한다.
에?
좋아.
어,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십이.
안 무서워? 우와, 어떡해.
어, 용감하다. 잘한다.
무서워, 무서워.
같이 서, 같이, 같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빠 봐봐.
아빠, 김치, 김치, 아빠. 엄지랑 가서 사진 찍자.
저희 잘할까 아기 잘할.
우와. <laughs> 어떡해. 와.
얘네들은 겁이 없어.
애기라서 그런가? 아이고. 이게 가와이. 아, 아기. 어이구, 쓰담쓰담. 어, 잘했어. 어이구, 라쿤이네.
高いところが好きなんだ。見て、ちょうだいちょうだいだって。いける、手に。おー。
우와. 아이고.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어. 여섯 시, 여섯 시. 사사. 놓치는 거야.
어, 어떡해, 친구들. 더 배고팠나 봐.
음, 배고팠나 봐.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와, 용돈 주시네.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이, 고맙습니다. 와, <laughs> 빠빠. 반가워, 반가워, 안녕. 반가워, 안녕. 오랜만이야. 안녕. 근데 자리가 없어.
와, 여기 봐라, 우미.
아유.
우와.
우미네 뭐.
엄마. 좁아, 좁아. 나 좁아한다고.
한 명 울면 다 우는 거야. 난 모르 나도 모르니까. 한 명 울면 다 울긴 하는데 우리가 최대한 물놀이를 많이 신경 쓰기.
지금 여기랑 아까 거기 예약한 거여가지고
밑에는 넓었어?
밑, 밑에는 그렇게 넓진 않아. 여기가 더 넓어.
그래?
응.
그러면 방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러네. 이거 거실에서 자고 해야 되나?
아, 여기 진짜 완전
아, 먹는 밖에서 일 층.
먹는 거는 이제 일 층. 밖에 먹는 거는 열두 명까지 바비큐 된대. 근데 모기 있고 막 그래서
애들은 안에서.
와, 안녕. 안녕하세요.
낯가려요.
누가 낯가리고 있어?
사람 있어요.
사람 있긴 있어요.
아이고, 엄마 대표.
어,
이게 예민해요.
아, 우리는
예준이 잠들면 괜찮아. 예준이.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 이제. 애들 더 커가지고.
나 여기 올라간다.
올라갔어?
나 올라가서 꺼졌다.
커졌어.
일로와. 물총 쏴봐, 예준아. 미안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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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바닥에 뭐가 있는데?
연지, 재밌지?
네.
<laughs> 일로와. 하나. 안녕.
그러니까
아, 빨리 뜨겁네. 오늘 고기 굽는 법을 배웠습니다.
어, 한번 해봐.
<laughs> 오, 이거 어렵네.
어, 어떻게 굽는 거예요?
<laughs> 고기의 기름이 여기 숯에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를 오늘 배웠습니다.
오늘 진짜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다.
음, 이게 훈제식으로 된대.
근데 색깔이 달라, 진짜.
그러니까 와.
장난 아니다. 한번 먹어봐, 먹어봐.
응. 형, 형.
어때?
와.
진짜 괜찮아?
와.
오.
소금 안 했는데도
완전 맛있다. 이거 하나씩 먹어봐, 이거.
안 먹어요?
극찬한 거야, 진짜, 진짜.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먹어봐. 어, 진짜 맛있어.
아, 내가 또 장유유서를 지키지 못하고 이게 지금 내가.
아, 진짜, 어, 진짜 있는 그대로의 맛을 평가해줘.
빨리 언니, 언니 먼저 드세요.
아니 아니 먹어. 아니 딱 빛깔이.
어, 완전 훈제식, 겉바속촉.
아니고 진짜 그.
어. 맛있지 않아? 맛있지 않아?
겉바속촉.
어, 맞아, 맞아, 맞아. 야, 맛있지, 맛있지. 근데 이거 굽는데 시간 엄청 걸려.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려.
그게 나은 것 같아.
어.
근데 왜?
먹자.
와.
야, 치얼스.
Cheers.
소시지도 맛있어.
와, 갈등이 엄청났었거든.
예술이지?
아, 장난 아닌데. 인공지능 에이아이
늦게 그어지나 보다.
어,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불이 늦어.
소프트웨어 이런 게 좋아. 이 자상한 남편 스타일로. <laughs> 꺼졌을 때도 하나?
안 나와. 아주 잘.
와, 뼈 있는 대로 잘 되네.
폭격 터트려.
바짝 또 익어가지고.
와, 맛. 괜찮아.
따뜻한 거 많이 먹고 가요.
음. 맛있지?
오이시.
오이시.
<laughs> 아, 이렇게 다 모인 게 좋네.
근데 애들이 어. 잘 생각을 안 하는데 좀 더워도 여기서 먹을까?
어, 그래. 바람 솔솔 들어온다니까. 앉아 먹어라.
괜찮아, 나쁘지 않아.
있어 보이나요?
오, 오, 예. <laughs> 와, 큰형 왔다. 어, 형. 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왔다.
고기 먹어요, 고기.
형, 고기, 고기 줘라, 고기.
와.
이경은 나중에 여기 고기 넣어줘. 안동에서 직접 공수한
종이컵. 종이컵 없지?
<laughs> 나 뭐 아까 뭐 갖고 오라 했었나?
아, 종이컵. 종이컵 사라 했었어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나는 이게 해서
그거 노래 한번 해볼까?
싸우는 거. 근데 우리 싸운 적은 없지 않나?
그러니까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동글동글해서.
이씨 집안이 좀 착한가 보다.
근데 우리 어릴 때부터 일 년에 두 번이지만 이제 짜, 지금 생각하면 이제 작은 엄마 작은 아빠가 고생했지.
그래도 만나서
우리가 맨날 그 <laughs> 놀러 갔으니까 우리끼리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이제 또 이어진 게 있지.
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모임 안 하고
맨날
근데 나도 친구들이랑 이렇게 사촌들끼리 이렇게 모임 한다는 놀랬다. 이렇게 또래 맞는 것도 진, 그것도 일단 맞아야 되고.
맞아.
또래도 맞아.
오늘 누나 우리 그 주어진 프로그램대로 진행되겠나? 내 보조 엠씨 해줄게. 그래가지고.
상금 이십만 원치 준비했대.
아, 진짜?
음.
어, 이것도 하고 저것도 있어.
네가 맞은 걸.
어릴 때 많이 맞았거든. 어릴 때 많이 맞고.
트라우마다 트라우마. 이경원이 맞던 모습.
응.
내가 기억
근데 절대 미안하다 안 해 얘도.
이게 내가 이걸 하나 들고 이거 선을 꺼야겠다. 여기 있을 것 같다.
소재를 맞추겠다.
맞나?
아니야.
아이 그러면 달라.
너무 종류가 많아서 못 맞춰 이거는.
그러니까
그리고 자기가 기억해야 돼. 내가 이 자리에 놨는데 아니었어. 근데 까먹고 다시 또 이 자리에 놓으면 헛방이야.
그냥 한 방. 물, 물 부으면 한 방이다.
그러니까 이 밑에 숨겨둘 거야.
그렇지, 이걸 찍어.
그래서 내가 맞다고 하면 그 돈을 가져가.
흘렀죠.
맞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는겨.
내 거. 오케이, 좋아 좋아.
다 이해했나요?
못했어요.
연습 게임 하는 게 나아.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정원 형이 그러면 하고 내가 두 번째.
그냥 두, 두 명만
연습 게임.
돈 넣어. 나
아니 니는 뒤에 있어야지.
아니 아니.
빵 없다고?
어?
아, 나 뒤에 있어 한다.
그래, 네가 이번 타자를 할 거 아니야? 그럼 네가 보고 있으면 안 되지.
아니 결국 전부 다 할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연습
연습 게임 해. 네가 연습
수준이 나.
미안합니다 이 시지만 이 정도는 아닌데.
방금 자기가 진행한다고 안 했어.
보조 엠씨 하려 했는데 안 되겠네. 역량이 안 되겠다. 우리 또 작전 좀 닦게 따로 또.
아니 그 작전 딱히 뭐냐?
아니 막대기가 다섯 개인데.
아니 한 칸이 넘잖아.
아니,
아 이거 수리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이과생 맞나요? 이과생 맞나요?
아 너무 웃기네.
어차피
작전 짜는데 개인전인데 작전.
아니 둘이 작전 짤 일이 없는데.
아,
아니 연습 게임.
연습 게임인데 진지 안 났잖아.
어, 내려놔. 어 내려놔.
어, 내려놔 오빠.
팔 대
오 초 준다.
딱.
어 맞아. 그럼 맞, 맞으면 이거에 아, 보면 안 되지.
맞아?
보면 안 돼. 왜냐면 그 이게 있으니까 그냥 사회자가 주는 거야. 이거 해당되는 돈을.
나 제일 끝쪽 할게.
땡.
아, 깡도 있어?
아니 안 맞으니까.
안 맞으면 깡이라고.
아, 아, 나 그거 맞힌 거야, 오면?
어.
이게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야.
아, 형이 맞췄나? 어, 역시. 아, 어렵네. 오케이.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한 바퀴 돌아보자.
빨리 다 모여. 다 모여.
손 위에 올리시고.
다 모여. 등지고 등지고 등지고.
등지는 의미가 있나 지금?
순서 되는 거 순서.
자, 네.
하나, 둘, 셋.
일단 멈추고 잠깐만. 멈추고. 비겼으니까 다시. 비겼으니까 다시.
아니 왜 뒤집어서 하냐고.
자, 갑니다.
아니 봐도 돼. 나 봐도 돼. 나 봐도 돼.
자.
못 맞추면 그냥 계속 로테이션 하면 돼요. 그 맥주가 여섯 개가 끝날 때까지.
와, 센게 오만 원이네.
지금 다섯 명이기 때문에.
오만 몇 개야? 한 개?
그냥 이거 일단 그냥 한다.
어, 이거
달라. 잘 보세요. 어, 내려놓고.
어, 빨리 내는 게 좋다. 딴 사람만 못 보게 빨리 내는 게 좋다. 기억 기억 못 하게.
가리는 이렇게 가까이 붙어서. 땡.
바로 내리고 그렇지. 전략적으로.
아, 나 기억력이 안 나.
코젤을 좋아해.
아, 좋아요.
아, 땡. 아, 너무 리액션 좀 조심해 주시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땡.
이거 결국 머리 싸움이다. 어떻게 딴 사람이 내는 것도 잘 파악해라.
땡. 오.
어? 딩동댕 아니야? 딩동댕.
맞네, 맞았다, 맞았다.
딩동댕 뒤에 계세요. 보시면 안 됩니다.
아,
돈만 뺄게. 응. 아니, 돈만 뺄게.
아.
오! 와! 나이스!
내가 나도 이걸 했었는데.
오만 원. 와!
아. 오!
지금 까만 거 아니야? 오만
오! 대박. 대박.
아니, 얘를 오면 안 돼.
예.
오.
박수! 박수! 그렇지. 야, 와이프 박수 해줬다.
어렵다.
땡.
근데 이것도 기억 잘해야 한다.
어, 맞아 맞아.
어, 나 기억력 영인데.
희성아 대충 해라. 우리 일 등 했다 지금. 대충 해라. 어?
어?
대충 해. 와, 니 왜 잘하노?
에이스네.
아, 나 알겠다.
어, 또, 또 가져가는 거야?
아, 눈치가 좋아. 잠깐만.
그다음에 이제 끝.
자,
이 오빠 이거를 바꿀 순 없는 거야. 여기서.
음, 나 안 건드릴게. 어, 오케이.
우리는
나 이를 땡. 땡.
와, 올라왔다. 기억을 할란가?
근데 우리가 안 보이니까 너무
아, 집중 잘했네.
음.
나이스.
둘이 했어?
땡. 이게 못 보면 손해다. 빨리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전혀 못 보는데 지금.
오, 땡.
내리고 내리고.
아, 내리고. 아.
비매너 할래 비매너.
오, 땡. 오, 좋아요.
오케이.
오. 네, 처음 했어요.
아까 뭐 했노?
이야.
오. 와.
어, 나 받고 싶다. 누가 못한다고 했나 누가?
아이가.
아, 기억을 잘해야 돼.
두 개가 어디서 나는
대박, 완전 땡. 나 알 것 같다. 주세요. 이, 이, 이거 나온다. 주세요.
어? 이야. 우와.
야!
야, 십만 원 다 갖고 왔어.
자기다 나이가?
집중을 해야 돼.
<laughs> 눈치 봤어.
아니 나 아예 모르겠다.
집중하세요, 집중.
오.
진짜? 이제 뭐 남았는지도 모르겠다.
그렇죠. 그거.
알 색깔이 없네.
오, 야. 이거 받는 사람만 계속 받아.
왜 저 맥주를 넣을까?
아, 이게 아닌가 봐.
오, oh yeah! 오. 천 원?
어, 네.
천 원 받았어.
아. 우리 십만 원.
아니 이제 저 맥주 마셔도 돼. 저 맥주 마셔.
어? 신서유기 노래 맞추기 하면 돼.
총무님.
아, 총무님.
예, 하세요.
지금 뭐냐 그.
어! 엄지.
흥분했어.
합성 뮤지션. 러블리.
러블리 나 몰라. 답이 안 나왔어.
어, 어, 성원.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맞네, 맞네.
아, 이백 퍼센트.
그러면 일단 여기 일 점.
이백 퍼센트.
아, 오케이. 이쪽으로.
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
어?
저 진영.
상원.
박지윤의 상인.
와.
아이 밑으로 가야 돼.
어, 이건 알았어.
왜냐면 그때 그 비오디 나올 때.
아.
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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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내일 비 오면 안 되는데. 아, 내가 해야 되나?
아니야. 빨리 노래해.
어.
노래하래.
회장님. 나 오늘 진영이나 많이 웃겨주려고.
자, 합니다.
창원이랑 내가 아,
아 제발 조용해.
만 원 걸렸어, 만 원, 만 원 걸렸어.
오케이.
진짜 정답.
보기 좋네.
아니 이렇게 빨라 근데?
만화 주제가는 가수 없이 그냥 얘기하면
상원.
빨라?
원하셨던 구구구.
아니라.
아니야.
어 맞아.
와, 어떻게 알아? 아니 우리 세대 알았어.
아니 노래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이거 매 명절 때마다 해야 되겠다.
봐봐, 조금 더 들어볼게요.
며느리들이 너무 적극적이네.
승부욕 장난 아니네.
아, 템포가 이뻐야 되네.
오.
근데 우리 때 마징가 제트가 있었어.
살짝. 그래 그래.
올해노 못.
정답.
너무 웃겨.
일본말 잠깐 나온 것 같은데.
구십 년대 케이팝 이제 합니다. 일, 일.
아.
정원. 아 이거에 아 마지막 승부.
음.
가수까지 마셔야 돼요.
근데 가수를 모르겠다.
상원.
창원이 먼저 했다. 창원이.
가수.
너 가수 알 것 같아.
얘기해봐.
아니야 너.
왜?
아이 뭐야.
오이.
나 모르겠.
모르네.
손지창의 마지막 승부?
자, 다음 김민까지는 맞습니다.
어? 정답.
어.
김민규.
어 맞아요.
와.
뭐야?
김민교의 마지막 승부.
김민교는 걔 아니야?
아, 예.
제목은? 아 가수 이름은?
가수는 브라운 아이드 피즈? 아. 브라운 아이드 피즈? 브라운
여자 여자 여자.
브라운.
소녀들.
영어로 하면? 영어로 하면 뭘까요?
소녀들. 영어 잘하는.
아니 그 마, 맞춤으로 해줘.
맞춤으로 해줘.
이 정도면 브라운 아이드 걸스.
브라운 아이드 걸스. 다음 곡. 어? 모르겠다.
정원. Tell me tell me. 샵.
어, 이것만 듣고 알아.
샵 Tell me tell me. 샵 Tell me tell me.
그렇게 내려갔어.
샵
자, 조금만 나도 몰라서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해봐.
아니죠?
전혀 아니야. 다른 노래인데.
아니
이거 모르겠다.
자, 조금 더
맞는 거 같은데?
샵 Tell me tell me 맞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you love me.
다른데요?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래 아니래.
아, 아, 진짜 아니야? 아니었어.
모르니까 넘어갈게요.
뭔데 답 뭔데?
답은 Tell me 왜 서로 서로.
Tell me tell me.
어?
어,
맞잖아. 맞잖아.
일 점 일 점 일 점
야, 이게 이 절 아니야 이거는? 종이도 몰라.
실전에서.
네, 사유 하나 땄어요.
아 진짜?
아브라카다브라. 춤도 췄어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잠깐만 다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하자.
아, 짠짠.
오케이. 오케이.
열두 시네 이제.
그러니까.
음.